에이핑크 윤보미와 프로듀서 라도가 열애 중입니다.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23일 윤보미와 라도가 2017년 4월부터 8년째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양측은 이날 열애를 인정하면서도 사생활을 존중해 이 외에는 확인이 어렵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윤보미는 자필 편지로 팬들에게 직접 열애 소식을 알렸는데요. 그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을 만나 저도 더 성숙하고 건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1993년생 윤보미와 1984년생 라도는 9살 차이인데요. 라도가 속한 블랙아이드 필승은 에이핑크와 마이마이, 내가 설렐 수 있게, 1도 없어 등을 작업했습니다. 조세호가 10월 20일 결혼식을 올립니다. 조세호는 지난 1월 9세 연하 비연예인 여성과 열애 중임을 알렸는데요. 그의 연인은 1991년생의 회사원으로 1982년생 조세호와 9세 차이입니다. 지인 소개로 연을 맺은 두 사람은 약 1년간의 열애 끝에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폴킴이 9년 만난 연인과 결혼합니다. 폴킴은 25일 공식 홈페이지에 손편지를 게재했는데요. 힘든 순간마다 저에게 늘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이라며 함께한 지 어언 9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 사람과 인생을 약속하려 한다고 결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예식은 두 사람의 뜻과 양가 허락하에 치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에 두 사람은 절차와 의식을 최대한 간소화하고 서로의 마음에만 집중할 계획입니다. 1988년생 폴킴은 2014년 싱글 커피 한잔 할래요로 데뷔했고 모든 날 모든 순간, 안녕 등 여러 히트곡으로 사랑받았습니다. 범죄도시4가 개봉하자마자 흥행 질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24일 개봉한 범죄도시4는 첫날 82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전체 박스오피스 1위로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특히 2024년 개봉한 작품 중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기록했고 역대 한국 영화 오프닝 탑4에 올랐습니다. 또한 범죄도시4는 개봉 2일 만에 100만 관객을 돌파했는데요. 범죄도시4가 이러한 흥행세를 이어가며 1000만 고지를 밟고 범죄도시가 한국 영화 최초로 트리플 1000만 시리즈로 거듭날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선우은숙과 유영재가 재혼한 지 1년 6개월 만에 파경을 맞은 가운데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선우은숙 측은 그의 언니 A씨를 대리해 유영재에 대해 2023년부터 5회에 걸쳐 A씨를 상대로 불미스러운 신체 접촉을 가하는 등 강제 추행한 혐의로 분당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알렸습니다. 이는 선우은숙이 유영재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 계기였고 또한 사실혼을 숨기고 결혼했다는 것도 언론 보도로 알게 됐다며 이를 토대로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유영재는 선우은숙 측의 주장을 부인했고 두 번의 결혼 사실을 속이고 결혼한 사실이 없다고 해명하며 법적 다툼을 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브걸 유정이 그룹 탈퇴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브브걸은 민영, 은지, 유나 3인 체제로 재정비하고 브브걸 컴퍼니와 함께 새 출발할 계획입니다. 유정은 자신의 SNS에 워너뮤직 코리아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브브걸이 아닌 남유정으로 활동하겠다고 심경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면서 또 사랑하고 소중해야 할 내 다음 스텝을 밟아갈 생각이라고 앞으로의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2011년 데뷔한 브레이브걸스는 2017년 발매한 Rollin'이 2021년에 역주행하면서 데뷔 첫 1위를 거머쥐며 대중에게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브레이브걸스는 지난해 기존 소속사와 전속계약 만료 후 워너뮤직 코리아의 새 둥지를 틀고 팀명을 브브걸로 변경했고 지난해 8월 더블 싱글 One More Time을 발매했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거취를 옮기고 3인조로 재편된 브브걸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체리블렛이 데뷔 5년 만에 해체를 결정했습니다. 혜윤, 지원, 레미, 메이는 계약 종료를 결정했고 유주, 보라, 체리는 FNC 엔터테인먼트와 개인 활동을 이어갑니다. 2019년 렛츠 플레이 체리블렛으로 데뷔한 체리블렛은 당초 10인조로 출발했지만 데뷔한 해 미래, 코코로, 린린이 탈퇴하며 7인조로 재편됐습니다. 이들의 마지막 앨범은 지난해 3월 발매된 세 번째 미니 앨범 체리 대시가 됐습니다. 약 5년간의 그룹 활동을 마치고 각자의 길을 걷게 된 7명의 멤버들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관심을 모읍니다.